제 친구도 했는데 부작용이 났어요. 진짜 쌍욕 나오죠. 지금 미쳤나. 그냥 <laughs> 압구정 와서 제일 큰 병원 제일 컸어요. 그 당시에는. 무조건 큰 병원이면 다 되는 줄 알고 했고 지금 무조건 큰 병원이면 잘하겠지 하고 무작정 쫓아가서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수술실에 들어가서 뭐 이뻐지겠지라는 생각이 컸어요. 수술 결과는 그게 아니었단 말이에요. 눈도 수술을 했는데 눈 크기 차이도 너무 심하게 났고 부모님이랑 쫓아갔죠. 병원에. 이 정도밖에 안 될 거는 예상 못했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가 성형 전에 상담이랑 성형 후에 의사 선생님 면담이 말이 틀린 거죠. 앞뒤 말이. 제 친구도 했는데 부작용이 났어요. 여기 감각이 안 돌아가고 막 질질 흘리는지 지금 몰라요. 욕 나오죠. 진짜 쌍욕 나오죠. 지금 미쳤나. 제 수술 선정이 제일 어려웠어요. 부작용이 안 나고 시위가 없었던 병원만 찾았어요. 진짜 저는 그거 하나예요. 만족해요. 주위에서 다 괜찮다고 마음에 든다고 하니까. 동생이 바로 제 코 보더니 예약하고 바로 수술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. 제 동생도 코가 잘 나와서 만족하고 있어갖고 서로. 저 진짜 뻥이 안 치고 저 2주 동안 매일 병원 갔어요. 원장님이 하도 오니까 마음이 놓을 때까지 오라 그랬어요. 병원에. 원장님이 좀 잘 받아주시는 편이에요. 마음 놓을 때까지 병원 오라는데 뭐 말 다 한 거 아니겠어요? 그럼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이런 병원에서는 모든 큰 수술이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큰 수술 이미 했고요. 정확히 말씀 못 드리지만 저는 할 수 있는 수술을, 성형수술 역시 다 했어요. <laughs> 다 했어요. 다. 뼈든 뭐든 그게 뭐든 다 했어요. 다 했고 지금 멀쩡히 살아있고 밥도 잘 먹고 마음에 들고 만족해요.